네, 안녕하세요. 대국민 캠핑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모델 코치맨 오라이언 24RB라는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자 보이시죠? 하자 키로수가 조금 많습니다. 키로수가 조금 많은 편이지만 여기에 지금 드랍 베드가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실내 보시면은 조금 좋아하실 만한 레이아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인산철 배터리 270A, 태양광 200W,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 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데칼이 없는데 외판에 이렇게 뭐 수정을 다 해놓으신 상태인 것 같고요. 원하시는 데칼 주문하셔가지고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칼 부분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사제로 나오는 그런 데칼들 있잖아요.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런 걸 해서 꾸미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얀 색깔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것도 뭐 보기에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데 패밀리 카라반 대표님하고 네, 간단하게 이 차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랜만에 <laughs> 대국민 캠핑카에서 네, 어떤 차량이에요?
네. 요거는 지인이 이제 팔아달라고, 여기는 이제 제일모빌 중고사업부, 저 일죽 쪽에 있다가 일죽 IC 나와서 요 고가도로가 지나가는데 지나서 우회전하면 있거든요.
네, 네,
여기 코치맨 오라이온 24RV.
네, 네, 24RB.
예.
네, 이 옵션이 간단하게 어떤 옵션들이 들어갔어요?
간단하게 우선 이제 미국식 캠핑카고요.
네,
얘는 7인승입니다. 7인승. 11자 소파가 있고 화강 침대가 내려와서 7인승인데 7명은 못 잘 것 같아. 제가 볼 때 한 5명 정도 잘 수 있는 거고, 전체적 길이가 한 7.4m 정도, 그리고 폭은 최대 2.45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도로 다닐 수 있는 것 중에서 카라반 중에서 2.5 광폭 사이즈들이 2.45거든요. 광폭 카라반하고 똑같은 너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 이제 어차피 이 차 모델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고, 이제 중고니까 약간 사용감하고 외부 이런 거 위주로 좀.
네, 네. 네. 사용감.
네,
우선은 엔진 소리는 좋고 지금 엔진 오일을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넘버는 그 렌트, 지금 렌트용으로 달려 있고요.
네, 네,
허자 넘버가 달려 있으니까 또 그 대신에 가격은 좀 저렴하게.
네,
그리고 이제 타이어 tread 보면은 아주 tread 좋습니다.
네,
정기 소독하고 정기 점검을 계속 했던 차량입니다.
네,
네.
네. 이 tread는 거의 새 거 같은 정도로.
네네네.
들어가.
그리고 주행 키로수는 10만 킬로, 10만 킬로 정도 적당하게 탔고요.
네.
2020년식이니까 1년에 2만 킬로 적당히 주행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네, 렌트로 했으니까.
차도 어느 정도 타줘야지 너무 세워놓는다고.
네.
저 뒤에 업무용 차량이 있는 소나타가 2009년식이 있는데 3만 킬로예요.
3만 킬로.
3만 킬로.
네.
그래서 스파크에서 바꿨는데 꼭 좋진 않더라고요. 잘 안 나가, 차가.
네.
어르신이 타던 건데.
네.
그리고 이렇게 하부 보면 오남 발전기
네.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가스 히터하고 외부 샤워기 뭐 그런 것들이 있고 외부 인입구.
네. 가스히터. 네.
저도 미국식은 많이 이용하진 못해서 조금 뭐 견인 장치가 기본 달려 있는데 이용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되네.
안 한 것 같고요. 이렇게 외부에 또 가스통 한국에서 쓸 수 있도록 LPG 개조를 해놨고, 여기 뭐 가스통 2개 정도 들어가겠네요.
가스통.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TV가.
오, LG TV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잘 되어 있고요. Garage가 꽤 큰데요.
네.
수납고가 대형 수납고가 있습니다.
네. 이거 키로수가 10만 킬로에 비하면은 외부가 그렇게 막 사용감이 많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어닝도 돌돌말이 어닝에서 이태리 피아마 어닝으로 업그레이드 했고요.
전동으로. 네. 네.
그리고 에어컨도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그리고 조수석은 이제 swivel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수입. 네. 네. 지금 요거 지금 외관을 살짝 둘러봤는데 잠깐 드론 띄워가지고 위쪽에서 잠깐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오, 가솔린이라서 지금 시동 걸어놨는데 뭐 시동 걸렸는지도 모르겠네요.
조용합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옵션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있고. 네. 뭐 포드 트랜짓이 타보면은 얘네가 무난한 것 같아요.
부드럽고, 네.
예, 잔고장도 별로 없고, 그래서 뭐 스트레스 받지 않는 차라고 그렇습니다. 네.
키로수가 지금 네, 10만 킬로 정도 나옵니다.
10만 킬로. 네. 네.
지금 이 체크등 뜨는 거는 오일 교환하라는 거잖아요.
느낌 I 표시 해갖고 오일 체인지, 이렇게 오일 갈아주라고 명확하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지금 보시면 키로수로 10만 키로, 마일이 아니고 키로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네네.
지금 현재 온도 16도 <laughs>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캐빈 쪽 보실까요?
아, 캐빈 쪽 한번 요렇게 뭐 swivel 되니까요.
네. 네.
제가 신발을 여기서 벗고 뒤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요렇게 swivel까지 하니까 완전히 무슨 대형 미국 별장 온 것 같습니다.
호텔 라운지. <laughs> 네, 미국 냄새가.
이렇게. 제가 서도 괜찮을 정도고요. 여기 바닥에 좀 푹신푹신하게 뭘 해놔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도메틱 에어컨으로 업그레이드, IBIS4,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어컨으로 바뀌었고요.
네. 교차. 네. 네.
전동 하강 침대가
네. 이게 또 매력적이잖아요.
성인 2명 잘 수 있습니다. 여기 사다리 뒤쪽 창고에 있거든요.
네. 네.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2명은 뭐 넉넉하게 잘 수 있고, TV도 32인치 TV 있고 커튼 있고 잘 때 TV 한 편 보고 자면은 딱이네요, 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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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장이랑 좀 어울리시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아, 네네.
매트리스가 생각보다 편한 것 같아요, 이거.
네.
네.
그리고 미니 맥스팬 위쪽에 있고.
네. 환기팬. 바로 이렇게.
누우니까 또 자고 싶네, 여기. 요즘에 또 넷플릭스 솔로 지옥에 빠져갖고 <laughs> 솔로 지옥 4를 보고 육준서 보고 있습니다.
솔로.
육준서. 호불호가 많은
네. 그리고
솔로 지옥에도 캠핑카 하나 갖다 놔야지 친구들이 참 대화할 곳이 너무, 카라반만 갖다 놓고. 솔로 지옥 PD님들 하나 구입하셔서 쉴 공간을 쓸 수 있게 여기서 딱 그 이시안, 그리고 또 이대 무용과 출신, 그리고 뭐 육준서하고 또 키 큰 남자친구 이렇게 해서 서로 미팅도 하고 얘기도 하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캠핑카 데이트.
네, 캠핑카 데이트.
네. 이렇게 해서 뭐 한 사람 한 사람 잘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네. 완전 미국 냄새가 가득한.
주무시면 뭐, 예. 이 뭐 미국, 약간 미국 느낌이네요.
네. 네.
미국.
집에 소파에서 누워서 TV 보는 것 같은.
네, 네.
네. 완전 그런.
감성이 있네요, 이게. 네.
네. 요 냉장고도 사용.
예, 대형 냉장고, 도메틱 냉장고 달려 있습니다.
네. 지금 작동이 되고 있고요. 네. 좀 시원하게. 냄새도 크게 나지 않습니다.
냄새 안 나네요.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위에 달려 있고요.
네.
이쪽 싱크대도 사용감 한번.
네, 싱크대.
네.
계속 물펌프를 켜고.
네.
네.
오.
수전도 완전 미국 스타일로. <laughs> 네.
네.
이렇게. 이건 조금 사용감 있습니다.
네, 사용, 뭐, 중고니까, 네.
네. 네네.
오, 식탁도 뭐, 대형 식탁. 자석이 짱짱하네.
네.
미국 자석이 좋네, 이게.
<laughs>
아, 다 자석으로.
떨어지지도 않네요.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쪽도 계속해서.
예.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 이제 미국 사람들은 등치가 커서 샤워, 대형 샤워실이 있고, 얘네 미국식은 안 써봤는데 그냥 변기처럼 해갖고 오수하고 똥통하고 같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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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물 내면은 같이 쭉 내려갑니다.
네.
그리고 다음 사람을 위해서 조금 받아놓고 이렇게 하면 냄새가 안 올라오니까 양변기처럼.
네.
네.
비행기에서 타는, <laughs> 비행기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네네네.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물 뒤쪽에도 물 잘 나오고 장롱하고 사다리 있고.
네. 그리고 세면대 있고. 네.
네. 뭐 샤워실은 뭐 워낙 넓어서, 예.
샤워실도, 네. 그리고 사용감.
예.
중고니까 뭐, 어느 정도.
사용감 있는데 뭐 나쁘지 않아요. 예.
네.
관리를 여기 보시면 오히려 개인이 막 쓴 것보다 정기소독 시행하고 관리를 여러 명 안 빌려주고 한 분이 아시는 사업가분이 오랫동안 쓰신 것 같아요.
네. 네. 오랫동안.
예.
네.
지난 1년 동안은 한 번 썼대나?
네.
거의 안 썼다고 그럽니다. 네.
네. 생각보다 10만 킬로에 비하면은 사용감이 딱히는 없고요.
네네. 네.
네. 그래도 뭐 사용이 아예 없다 이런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있는 상태.
예.
네.
확실하게 그 전에는 잘 모르겠는데 지난 1년간은 1회 사용.
네. 네.
<laughs> 네. 최근에. 네.
네.
그래서 매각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어느 정도 깨끗하게 있는 상태고요.
네, 원래 이건데 좀 폭신폭신하고 그럼 겨울에 따뜻하고 좋아요.
네.
예.
네. 요거 다시 한번 더 옵션이랑 이런 걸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인산철 배터리는 지금 에코파워팩 통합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네.
많이 들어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인산철 배터리는 적당히 쓸 수 있게 한 270A.
네.
그리고 그러니까 여름에는 캠핑장을 좀 들어가시는 것 같고요. 에어컨 돌리기 위해서.
네.
그 다음에 뭐 가스 기반으로 난방시설 잘 되어 있고요. 온수기도 잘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전체 길이는 뭐 7.45 정도 되고요.
폭이.
폭은 그러니까 광폭 카라반이 2.45거든요.
네. 네.
카라반, 일반적인 카라반 아비바가 2.1m, 일반적인 게 아도라가 2.3m, 광폭, 타버트 광폭 이런 게 뭐 560 이런 게 2.45m, 가장 큰 넓이.
네.
그러니까 가장 큰 광폭 카라반하고 똑같은 2.45m.
네.
네.
그리고 높이는 3m가 조금 넘어갑니다. 3.12, 뭐 그 정도, 200호급이랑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요 대표님 말씀하시는 동안에 자막으로 네, 옵션하고 이런 것들 다 올라갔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배터리가 조금 약할 수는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추가도 가능하지만 네, 발전기도 달려 있으니까 네, 충전하고 하면서 쓰셔도
뭐 추가, 네네. 여기 뭐 제일모빌 중고사업부에서 뭐, 네네네. 아, 발전기 틀어서 뭐 에어컨은 편하게 쓰긴, 제가 미국식을 안 써봐서 죄송합니다.
네, 충전에 대해서는 네. <laughs> 네, 발전기도 충분히 있으니까 요거 감안해서 코치맨 쓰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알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대형 TV하고 잠깐만 위치를 바꿔볼까요?
네. 네네네.
뭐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해갖고 뭐 큰 건 아니지만 노래할 수 있는, 네.
<laughs> 네.
아, 가끔 노래 한 곡 하면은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캠핑카로 쓰셔도 되고 이동식 업무용으로 쓰셔도 되고, 7명이 7인승 인증이 잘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이동식 업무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가격이 지금 뭐 1톤 차량 제일 싼 게 뭐 5,990 하는데 옵션 달면 7,000이거든요.
네. 네.
얘는 더 언더 가격으로 6천만 원 초반.
얼마로? 6천 초반.
네.
네. 그러면은 밑에 자막에도 6천 초반이라고 넣어놓고
실질적으로는 6,490. <laughs> 예, 중반이죠.
<laughs> 중반이죠, 거의. 네. 네.
초중반. 네.
네네. 그렇게 보고 관련해 가지고 이 문의사항 있으시면 대표님 번호로.
네네.
네.
어차피 뭐 중고차는 깎는 맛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협의하고.
깎아야죠. 네.
그래서 약간의 여지를 남겨두고 있으니까요.
네.
이 5, 6천 초중반에 1톤 캠핑카 제일 싼 거 가격으로 최고급 미국식 캠핑카를 소유할 수 있는, 뭐 이거는 진짜 이동식 그 농막 이상으로 농막으로 쓰셔도 되는데 여행을 갈 수 있다.
네. 네. 네.
별장, 이동식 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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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레이아웃도 굉장히 단순하고 좋고요. 네. 그리고 뒤쪽에 이제 독립 샤워 부스가 있다는 거.
네, 네, 네,
네. 요즘에 좀 덤프 스테이션 때문에 미국식 변기도 요즘에 많이 찾거든요.
네. 아이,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요것도 괜찮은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제부도나 바닷가에 땅이 있거나 그러면 집 짓지 말고 요거 하나 사서 놓고, 그 땅은 암만 제부도에 그 바닷가 별장 지으신 분이 있는데 3년 사니까 딱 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캠핑카 사러 온다고 땅 내놨다고. 근데 땅을 파실 필요 없이 건축을 안 하시면 그 땅만 갖고 캠핑카로 이제 정화조 시설만 있으시면은 뭐 물 채워서 별장처럼 쓰다가 또 떠나고 싶을 때 남해도 가고, 맨날 제부도만 보면 지겹잖아요. 남해도 가고 제주도도 가고 일본 오사카도 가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시켜 주신 그 코치맨 요 모델 오늘 보셨고, 말씀하시는 동안도 계속 자막으로 옵션하고 관련 내용 올려드릴 테니까 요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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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중고 매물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좋은 중고 카라반이나 캠핑카 있으면 네.
네. 보니까 또 저도 사고 싶네, <laughs> 이게.
본인이 매물 내놓고 본인이 사는 경우.
네.
네, 그렇게.
제가 잘 팔지만 또 그 국가 경제에 저희 부부가 잘 이바지도 합니다.
네. 네.
많이 샀다가 팔고 샀다가 팔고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국민 중고차 화이팅! 감사합니다.